오늘은 불안한 마음, 평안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 말씀이 좀 이상하죠? 왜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바로 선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지금 예수님의 의도는 이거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하여 부자 청년을 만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금 설명하기 원하시는 바는 뭐냐면, 영생은, 부자 청년의 질문이 영생이었죠. 영생은 곧 구원은 사람의 능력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선하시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선하다는 뜻이 뭐죠? 성경에서 선하다는 뜻은 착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선하다 이 뜻은 자기 책임을 다하다 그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자기 책임을 다하다. 다른 말로 하면 의롭다라는 뜻이죠. 왜 하나님이 선하신가? 하나님은요, 자기 책임을 다하시거든요. 어떤 책임이요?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는 일을 하나님은 끝까지 이루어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구원은 사람이 만들거나 사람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구원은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책임지고 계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제 친구 목사님이 바닷가에 놀러 갔다가 물에 빠져서 익사할 뻔했다고요. 물에 빠졌어요. 뭐 헤엄을 쳐서 나오려고 그랬는데 나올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기절했어요. 마침 그 근처에 스킨스쿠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 친구 목사님을 끄집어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물에 빠진 사람이에요. 죄악의 물에 빠진 사람이에요. 심판의 물에 빠진 사람이에요. 스스로 헤엄쳐 나올 수가 없어요. 기절했어요. 영적으로요. 밖에서 꺼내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꺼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책임을 다 하신다고요. 책임지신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그의 백성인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구원하시는 책임을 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가 버렸죠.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뭐예요?
바로 베드로를 찾아가신 것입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다시 리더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베드로를 예수님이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나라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구 절을 보세요. 같이 볼까요? 시작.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십계명 말씀이죠. 보세요. 예수님을 찾아온 이 부자 청년은 계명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입니다. 말씀을 알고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지식은 충만했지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여러분, 지식이 있다고 해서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아닙니다. 대학교 교수가 되었다고 마음의 평강이 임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 공부 많이 했다고 해서 그 영혼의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대기업 이사가 되고 사장 회장이 되었다고 해서 그 영혼이 평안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너 십계명 알고 있지 않느냐? 안다고 지식이 있다고 평안을 누리고 구원을 누리는 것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믿음을 주실 때에 우리 안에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구원의 확신이 생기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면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 안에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죠. 이십 절 같이 보죠. 시작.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보세요. 이 부자 청년이 뭐라고 말했어요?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 안 지켰다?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말씀을 지켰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지식으로 영생 얻는 것 아닙니다. 행함으로 영생 얻는 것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인간 편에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같이 무익한 죄인에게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는데 그저 믿음을 주실 때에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지식이 세워져야지, 믿음이 없이 성경 지식이 세워지면 그런 사이비가 되든지 아니면 인문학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행함이 있어야지, 믿음이 없이 행함이 있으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행함이 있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높여주시는 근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